최근 유행하는 게임 온리업, 항아리 게임이나 인내의 숲처럼 단순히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다. 자칭 겜잘비인 고여름도 이 게임에 도전해보는데.
여름아 테란 고수가 설마 온리업을 못하겠어?
에헤이, 테란 완전 잘하니까 절대 안 깨는 거는 제 존심을 부수는 거거든요.
리듬게임 동체시력 만렙 고여름이 설마 이딴 게임 하나 못 깰리가.
그, 그쵸? 그쵸? 아! 잡아! 잡아! 잡으라고! 잡아! 잡아, 임마! 뭐라도 잡으라고!
보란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오! 오!
눈 딱 감고 낙하.
난간이 될라나? 이거, 어? 채문? 나 어딨어? 너 왜 글로 가? 야. 야! 야! 어디 가냐고! <laughs> 태초야! 임마! 여기 잡지도 못해서 미끄러지는 거 봐. 어머 어머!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이거 마치 풀트 나간 나잖아? 여러분, 저 브이알 다리가 다리가 나갔어요. 여러분, 저 다리가 나갔어요.
어라, 내려가는 길 아니었어요? 잘못하셨나? 휴.
야, 이 개자식아, 돌아와! 돌아오라고! 나, 나 돈 삼천 원밖에 없어요. 여기 어딘지 몰라요. 나, 나 가진 돈 삼천 원이에요. 나 지금 삼천 원 있어요. 얘기 안, 안 할 거라고요. 내가 너네 때문이라도 얘기 안 해.
나 유기 안 할 거야.
씨발. 하늘이 높아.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까? 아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후.
여러 가지가 합쳐졌거든요. 죄송 죄송. 오늘 클리어 목표인가요? 네. 근데 만약에 다시 태초까지 훅 떨어지면 바로 메이플로 도망갈 거예요. 왜 아직 여기에요? 저, 저 여기까지 온 건데요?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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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는 슬로우 안 쓴다고요? 하여자 할게. 나 고수 안 할게. 떨어지는 거보다 슬로우에서 살아남는 게 더 멋있어 보여. 뒤로 갈수록 목 상태가 더 좋아지면 어떡하지? 아.
<laughs> 미친. 됐다. 이 소녀 포니테일이야. 여기서 스쳐가지고 문어까지 가겠죠? 됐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록!
오록이라뇨. 제 실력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와, 명줄. 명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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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중. 아니, 이걸 왜 못 잡아? 멍청아. 야.
떨어진다!
나무라도 걸려. 나무라도 걸려. 됐다. 아. 으. 튕겨 나가면서 문어 못 잡고 꽃이라도 잡고. 어? 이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어? 이 침대는 뭐지? 나 왜 여기 있지? 하늘에 여자가 있어요. 교복 입은 여자가 천을 휘두르고 있어요. 에이, 거짓말. 하늘에 용이 살고 하늘에 예수님이 있고 손이 날아다녀요, 하늘에. 아니 아니 상상력이 뛰은 게 아니라 봐봐, 손 움직이잖아요. 손이 이동을 해요. 구름이 옆에 있고요. <laughs> 이거 미리 뛰어야 됨. 이 정도? 어? 소녀야? 이런 튕겨나갔어! 튕겨서 저기까지 가면 인정. 아니, 아예 태초가면 버리겠는데. 근데 나를, 나를 자꾸 희망을 보여주잖아, 나한테. 이런 거지 같은.
일박 이일.
나 안 해! 아니야, 낄 수도 있죠, 여러분. 그래도 러비 이틀이나 한 사람. 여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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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전. 이런 젠장할. 어?
Afraid, you can always repeat. We learn from our mistakes.
메이플 키려는 절차를 밟아보려고 떨어진 거지 여름아?
Sometimes,
이제 메이플을 하는 절차를 밟아볼게요.
여름아 프리아 게이밍 존심임 있는데 설마 진짜 유기할 거야?
그럼 어떡할까? 내가 열 시간 동안 다시 할까? 여름아 왜 화를 내고 그래? 그럼 어떡할까? 화내지 말고 울까? 울면서 제가 그랬어요 이럴까? 응? 아니라지 않죠? 적당한 타이밍에 했죠? 이런. 아니? 이십팔 분 만에 왔으니까 여기가 반이잖아요. 그쵸? 그러죠? 여기가 반이죠? 나머지는 그냥 숭숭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이론상 오십육 분 만에 클리어 가능.
and it will be given to you.
이론상.
Seek, and you
자, 여러분, 저기가 한국이고요. 저기가 일본이고요. 저기가 미국이에요.
하나하나 다
그리고 저쪽은 중국이에요, 여러분. 한 곳에서 다 보입니다. 네네, 다 보여요, 여러분. 다 보입니다.
confidence.
그리고 지구는 네모나고요. 다른 반쪽만 있어요. 네네네. 지구가 네모난 걸, 아니 지금은 네모가 아니더라도 옛날엔 네모지 않았을까? 아니면 약간 고슴도치 모양인 거지. 근데 지금 인간들이 살면서 산을 다 깎아가지고 둥글게 된 거예요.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지 마. 왜요? 나름 이론적인데요? 아니 여러분, 지구 밖에 나가서 보셨어요? 나가봤어? 우주로 가봤어요, 여러분? 전 지금 가는 중인데 여러분은 가보셨나요? 가봤다고요? 요즘 싸게 나간다고요? 어, 얼만데. <laughs> 나도 나도 달여행 시켜줘. 우주에 개구리도 산다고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우주에서 개구리가 살아요?
케로로 중사 못봉.
짜증나, 웃었어. 개구리는 여름님 목에 사는데. 매니저! 매니저 관리 안 해, 매니저?
Always happiness.
매니저! 아이돌은 여기서 태초 가도 욕 안 하나요? 네, 저 욕 안 했어요. 하지만 스스로 정신이 나갈 것 같다는 얘긴 합니다. 음, 어, 네. 뭐지? 얘기 들어보니까 그것도 된다? 억까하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왜, 왜 자꾸, 나 내, 내 쫓고, 왜 바닥으로 떨구고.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밀당말 마냥 땅에 추락한다.
태초마을이야.
그 혹시 아이돌이라도 태초가면 욕하나요? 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한 번만 하면 안 될까요? 마이크 끄고라도 한 번만 심한 말 하면 안 될까요? 장난이에요. 농담이죠, 여러분. 에이, 농담이에요. 농담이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짠! 그래, 이제 떨어졌으니까 알려줄게 하면서 알려주시긴 했어요, 저한텐. <laughs> 잡아라. 여긴 어디지? 여긴 처음 와보는데. 어라, 나 여기, 여기 싫은데. 어, 이것도 못 잡아? 에이, 에이, 이것도 못 잡아. 에이. 왜 실시간이 여기서 아디슈가! 왜 여기서 지금? 처음 봐. 아, 좀 더 아래쪽에. 아, 근데 떨어지시는데요? 야?
씨발 어디까지 가?
어?
태초 깡통.
아, 열심히 올라가야겠다. 갑자기 삶의 의미가 생겼어. <laughs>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새들의 고향. 에? 사사사 삼 일 동안. 사사사 삼 일. 어? 여러분, 예수님 안에 가보셨어요? 저는 들어가봤다 나와본 것 같아요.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예수님이구나. 아, 무엇도 얻을 수 없는 이 게임을 왜 하고 있을까? 근데 이 망할 게임을 정복 안 할 수가 없어. 이걸 유기하잖아요? 난 앞으로 미래를 알아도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야. 여기서 내가 버리면 그냥 오심.
절대 못 깬다에 머리카락 건다 키키윽.
너 내가 깨면 머리 민 거 카페 올리는 거다. 그 매니저님 아이디까지 다 적어놔주세요. 안전자산? 다 하나씩 뭐 걸어. 자, 머리 미는 사람 나왔어요. 코털, 코털 다 뽑을 사람 손. 뭐라도 걸어. 뭐라도 걸으라고. 안전자산 뭐라도 걸어보라고. 어디 한번. 나를, 나를 왜 걸어요? 이런 제기랄. 기절할 것 같아. 너, 아, 큰일 났다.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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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이런 이런 묻힌 이런 왜, 왜 까비라고 하는 거야?
까비.
왜 그렇게 속상하게 말을 하는 거냐고! 아, 깨비라는 거죠? 그쵸 그쵸. 까비 아니죠? 깨비죠?
여름아 클리어시 내 동생 줄게 가져가 줄래? 제발 좀 가져가줘.
여동생이면 그 모셔갈게요. <laughs> 제가 여동생을 가져보고 싶었거든요. 남동생은 좀 필요 없을 것 같고 엄마네 아들 보니까. 그럼 내 동생 가져가라. 아, 근데 여러분들 동생들 귀엽지 않아요? 여동생들? 일단 제가 누군가의 여동생이라서 하는 말은 맞고요. 여동생들 귀엽지 않나? 오빠한테 물어보라고요? 잠시만요. 한번 물어볼게요. 와, 내 카톡 십구 일날 보낸 거 아직도 안 읽었어. 님 여동생 귀엽지? 라고 보내놓을게요.
오 분 후.
오? 오? 니놈 무슨 답을 기대하는 건지? 동생 취급도 아닌가? 해? 이 세계 신이 되어주마. 인간들은 똑같아. 모두 어두고 나나나나. 죄송 죄송. 나 이제 좀 깨달아버렸어. 나 어떡하지? 여기 이제 쉬워. 올리면 몇 시간 하면 여름이처럼 보이나요? 근데 뒤에서 그렇게 길게는 안 했거든요. <laughs> 사람은 겸손해야 돼. 집중할게요. 여기 위에서 모자를 밟자. 자꾸 저기서 실수하거든요? 그냥 모자로 바로 여기서 모자 가자. 난 해적왕이 꿈이었지. 엔딩입니다.
You are about to meet the king of the world.
하고 이제 앞으로 가가지고 엔딩 보여주는 거 보여주고 방송 끌 거예요.
He will accept any one question you have, and he will grant you one wish.
아시겠죠? 응, 우리 오늘 깨는 게 좋긴 해. 오, 이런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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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이런 또라이!
뭐였지? 뭐였지?
여러분 오해해요. 태초 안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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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 안 가다. 몇 번을 보는 진짜. 그래도 이 아이의 역사 보고 싶어지지 않았나요? 내가 이만큼 봤는데 얘 끝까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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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이제 좀 무서워. 됐다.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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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내 꿈은, 내 꿈은, 내 꿈은 둘리니까! 나 정말 엔딩 보고 싶다. 가보자고, 무릉도원! 여러분, 저는 스포 다 해주세요. 여름아, 그거 어떻게 하면 안 돼. 이런 거 스포 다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저는, 어? 꼈어요. 야, 야, 장난하지 마. 야, 장난하지 말라고! <laughs> 장난하지 말라고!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해. 저장 안 돼요. 어? 죽었다?
계속 굴려. 계속 굴려. 계속 굴려. 부처님! 낙원해주세요! 점프해보라고요? 안 일어나요, 애가. 애가 안 일어나서 점프가 안 돼요. 애가 안 일어나서 <laughs> 점프를 안 해요! 조졌네, 이거. 못 믿겠어. 나 어떡해.
여름아, 이렇게 된 거 대표님한테 새로운 재능 보여드리자.
대표님 지금, 지금 대표님 씨케이 중이잖아요. 와! 나왔다! 나왔어. 나 절대 안 떨어질 거야. 이제 나 소중하게, 소중하게 생긴 이 기회 열심히 할 거라고.
Run to the finish line. Give up your hopes, and if your well-being is important to you, do your own.
이런, 이런 거지 같은. 용, 용 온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버츄얼 방송을 할 겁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드래곤. 지금부터 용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뒤로 지나갈 거거든요. 어, 지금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절대 못타, 절대 못타, 절대 멀어, 절대 멀어, 절대 멀어, 절대 안 돼, 절대, 절대 안 돼. 이런 미친. 정신 차려, 고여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나 안 탔어요. 저 안 탔어요. 조심해주세요. 저 예민해요. 나라라나라. 아, 이건 태권브이인데. 치키치키 짜카짜카 쪼꼬쪼꼬쪼 치키치키 짜카짜카 쪼꼬쪼꼬쪼 나쁜 일을 하면은. <laughs> 야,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야, 야, 뭐해. 야, 야, 야. 아니, 제가요, 변명을 해도 될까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초 하면서 일어나려고, 앉았다 일어났다를 하려고 했거든요? 죄송함. <laughs> 죄송함. 다시는 이러지 않게. 어? 용 위치가 이상해요. 어, 오지마라. 타버린다. <laughs> 우주 갈 거니까! 우주 갈 거니까! 하하하하하, 가보자고. 지금. 아이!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용용아! 이걸 안 잡아?
어? 안녕하세요. 와, 센즈 아시는구나. 나 이 우주를 정복하리라. <laughs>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고여름이 간다. 우 계신가? 머리 뽑을 분 계신가? 우리 머리 뽑기로 했잖아요. 오심.
절대 못 깬다에 머리카락 건다 키키으.
계신가?
천사여름님 혹시 선처 가능하실까요? 키읔키읔.
아. <laughs> 별풍선보다 머리 미는 걸 보고 싶었던 거긴 한데 닉네임 고미빼로 바꾸죠? 그 머리를 밀게 하거든요.
고미빼는 좀.
머리 밀고 싶어? 음, 중간에 원가 때문에 끌 뻔했는데 이렇게 끝까지
야 오냐?
안 울어. 그럼 이제 게임 삭제 좀 할게요. <laughs>